거버넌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도 제 경험에 비추어서의 다른 해석을 좀 드리고, 그리고 나서 영등포에 대한 현황을 간략하게 공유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이 래추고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관하고의 관계를 정립해 나가는 것, 또 그 관을 어, 설득해서 정말 이 사업에 어, 같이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는 것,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센터장님, 이윤진 센터장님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을 전공하셨지만은 민간 거버넌스 쪽에서 어, 활동 경험이 계셔가지고 그 부분을 저희가 앞으로 어, 지향해야 될 그 방향을 조금 저도 감을 좀 잡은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 유익했습니다. 갑자기 들이대시면 안
갑자기 들이대시면 안.
자, 한 번 더 래추고 자성대!
봉제 박물관 이제 오늘 들려서 보고는 좀 진작 알아서 더 일찍 와봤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흥미롭게 봤어요. 그래서 과거에 그런 뭐 재봉틀이라던가 그다음에 장인들 사진 찍혀 있는 것들, 그리고 제품 판매하시는데 장인들이 사용했던 물건들을 팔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래된 자, 그다음에 오래된 가위, 그러니까 직접 쓰셨던 거, 판매된 금액은 나중에 이제 그 봉제 장인들한테 수익이 돌아가는 거라고, 그래서 그 위탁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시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옷 한 벌 만들어지려면 단축구멍을 해도 다른 곳에 가고 이런 공정까지를 하는 거를 다 옮겨가면서 해요. 그 옷 한 벌을. 그러다 보니까 그 옮겨가는 과정에 계속 퀵서비스들이 이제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창신동만의 굉장히 독특한 그런 어떤 생태계가 그 지역에 와서 이제 많은 것들을 좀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패션 전공하시는 분들도 좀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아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시냐고 했더니 많이 오실 때는 하루에 이백오십 분 정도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해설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열정을 가지시고 그 지역과 그다음에 그 봉제 공장들, 그다음에 봉제 업체들, 그다음에 봉제 장인들의 어떤 그런 생생한 그런 역사들을 기록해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고무적이고 좀 감동적으로 봤고요. 그게 이제 동구에서 자성대 쪽에서도 그런 이제 재봉틀을 판매하고 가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좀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발굴이 되고 그 지역의 얘기들을 채울 수 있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많이 들었습니다. 굉장히 오늘 좀 약간 감동적이었어요, 사실은 저는. <laughs> 다시 한번 가서 좀 여유롭게 보면서 좀 찬찬히 보고 좀 체험도 한번 해보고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네. <laughs>